미안해. 전달해야 할 것이 있어. 조금 보충 설명을 할게. 네가 나 이외의 인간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그것을 보였으면 좋겠어. 바른 인간의 마음을, 성격을 그녀에게 줄 수만 있다면. 저런 결말은 맞지 않을 거야. 그러니 자유롭게 적당히 생각나는 대로 행동해보길 바라. 무심코 하는 행동이야말로 내 성격에 숨어있어. 그래, 예를 들면은 너는 아까 움직일 수 있게 된 후에 맨 처음에 묘지를 확인했지? 하지만 너와는 달리 먼저 앞으로 나가거나 떨어지는 것을 줍는 사람도 있어. 그런 점 말이야. 그런 무심코 하는 행동에 기계가 아닌 인간다움이 있어. 설명한 대로 하트를 모아서 100%가 되면 진단 완료야. 어떤 행동으로 하트를 모을지는 너에게 달렸어. 예상외로 금방 모일 테니 그것만은 주의해. 자, 그럼 게임을 계속할까? 오케이. 그러니까 뭘 하든 제 맘이군요. 벤치에서 3초 이내 자리에 떴다. 나 운세 볼래. 오, 추아. 무슨 일이야, 이런 곳에 어슬렁거리다니. 박사가 없으니까 한가해졌어? 뭐야, 꽤나 골똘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. 그럴 때야말로 점쟁이 로봇인 내가 나 설 차례로군. 지금 점을 볼 거면 5코인으로 해줄 거라고? 보통은 10코인 받는데 말이 어때 밥값인데. 점을 봐줄 수 있을까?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무슨 점을 봐줬으면 좋겠어. 해야 할 일. 이제부터 해야 할 일은 뭘까? 과연. 그럼 그것을 점 쳐보자. 원하는 타이밍에 세 번만 수정구슬에 손을 대봐. 오케이다. 과연. 네가 해야 될 건 그건! 그 등에 나사를 감는 것이로군. 에? 그건 그렇고 왜 감지 않았어? 박사가 구형인 우치하를 위해서 붙여준 거 아닌가? 자기 혼자서 움직일 수 있게 말이야. 그건 박사가 죽어서 기분이 우울한 걸 또 알지만 말이야. 하지만 나사를 감지 않으면 죽는 거나 다름없으니까. 응, 알고 있어. 이게 점을 봐준 거는 것이었나. 나사는 감아둬. 이미 점 봤지? 그래.
얘 뭐야? 오, 살았다. 거기서 배터리를 빼서 내게 주지 않겠나? 거기는 작은 도둑놈에게 몸을 파괴당해서 말이지. 혼자선 뺄 수 없지만. 아, 여기 없으면 나는 죽어버려서 움직일 수 없을 게다. 부탁하마. 자자, 잠깐만요. 부디 가난하고 가난한 저희들에게 차비를. 얘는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? 쟤는 그 배터리가 없으면 죽고 맙니다. 그 배터리를 저희에게 제발 부탁드립니다. 배터리를 내게. 부탁하마. 배터리다. 분쟁의 씨앗 따위 없는 편이나 어떡하지? 큰 사람에게를 배터리, 가난한 사람에게 기회를. 이렇게 말하면 왠지 쓰레기 같지 않아? 내가? 잘못 선택하는 것 같은데. 안 그러냐? 그냥 둘 다 배터리 필요한데 이렇게 하면 왠지 나쁜 놈 같고 이렇게 해야지 좋은 놈 같잖아. 선택지가 좀 이상하네. 이렇게 하는 게 선택이 더 많겠지 아무래도. 작은 사람들에게 배터리를 건네자.